K리그는 2017년부터 다시 외국인 선수가 득점왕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2017년 수원 삼성의 조나탄, 2018년 경남FC의 말컹, 2019년 수원 삼성의 타가트, 2020년 울산 현대 주니오. 그러다가 혜성처럼 등장한 주민규. 미드필더 출신이었던 주민규가 이랜드 외국인 감독의 제안에 따라서 스트라이커로 변신하더니 점점 물오른 기량을 선보이면서 제주FC로 이적 후에 2021년 22골로 득점왕을 차지해버렸습니다. 그게 반짝 스타일 줄 알았는데 이후부터 3년 연속 득점왕을 차지해버립니다. 주민규 나이는 33살, 지금부터가 전성기면 좋으련만 세월은 주민규 편이 되어줄 수 없습니다. 주민규는 울산 현대로 이적해서 골맛을 느껴보면서 16경기 출전에 5골밖에 득점하지 못했습니다. 이대로면 올 시즌 15골을 넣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면 주민규도 없고 조규성도 없으니까 K리그의 득점왕이 다시 외국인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겠죠. 올 시즌 16라운드까지 실제로 그랬습니다. FC서울의 일류첸코, 인천FC의 무고사가 득점 공동 선두였습니다. 그런데 팬들은 그 아래에 8골을 넣고 있는 한 선수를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수원FC의 이승우입니다. 이승우가 공격형 미드필더임에도 득점 8골을 넣으면서 팀을 상위권으로 올려놓고 있었고, 더 대단한 것은 이승우의 평균 출전 시간이 59분밖에 되지 않았는데도 많은 골을 넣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이승우의 득점왕 도전이 현실화되고 있었고 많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17라운드에서 이승우가 또 골을 추가하면서 공동 득점 1위까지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강원FC와의 원정 경기에서 0대1로 뒤지고 있던 후반 54분에 이승우가 오른쪽에서 중앙으로 몰고 들어오면서 안데르손에게 패스를 내줬고, 강원FC 선수들이 6명이 몰려있는 상황에서 이승우는 반대쪽 문전으로 파고들고 안데르손은 cutback으로 이승우에게 패스를 해줬는데 곧바로 이승우가 밀어넣으면서 동점골을 넣은 것입니다. 3년 전만 해도 이승우가 K리그에서도 실패할 거라는 안티팬들도 꽤 많았습니다. 벨기에에서도 주전을 못했는데 K리그를 얕보는 거냐? 넌 오지 마라. 발목 부러질 수 있다. 특별하게 잘못한 게 없는데 욕 먹는 선수다. K리그에서까지 성공 못하면 거품 확실한 거지. 얘는 툭 치면 쓰러질 것 같아. 형들이 손 좀 봐줘야겠군. 베로나의 역대급 실패작. K리그 오는 순간 넌 끝이다. 네. 하지만 이승우가 K리그로 오고 난 후에 지금은 구름 관중을 몰고 다니는 슈퍼스타가 되었습니다. 이승우의 맹활약이 터지면서 팬들은 이승우에게 열광하고 있습니다. 네. 이승우 감각은 정말 미쳤다. 우리에겐 저런 간결함이 필요하다. 국대 가자.
이승우 제자리 높이뛰기 봤음? 운동 능력 미쳤다. 이승우 때문에 K리그 수준이 더 높아진 것 같다. 이승우 이제 유럽으로 가야 할 때다. 3년 늦었지만 분명 성공할 수 있다. 이승우 스타일을 좋아하는 감독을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하다. 가장 저평가받는 보석이다. 빨리 뽑아라. 벌써 26살이 되어버렸다. FIFA가 한국의 보석을 망쳐놨다. 내가 장담한다. 세컨 스트라이커로 무조건 한국에 도움된다. 이강인보다 이승우다. 겉으로는 조롱하지만 속으로는 모두가 응원하는 선수 등등 이승우가 활약할 때마다 국대 승선이 시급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누가 뭐래도 현재 K리그 슈퍼스타는 이승우고 U20 월드컵 4강 진출을 이끈 김은중 감독이 올 시즌 수원FC를 맡으면서 이승우 활용법을 제대로 써먹으면서 이승우는 날개를 달았습니다. 벌써 MOM에도 4번이나 뽑혔습니다. 최근 조원희와 얘기를 나누면서 폼이 올라온 이유에 대해서 물었는데 팀 퀄리티가 매우 좋고 호흡이 잘 맞는다고 했습니다. 김은중 감독은 최근 국가대표 경기가 있기 전에 이승우가 국가대표에 뽑힌다면 분명 도움이 될 것이라고 했고, 클린스만 감독이 경질된 이후에 아시아권에서 태국 상대로 예선전을 해야 한다. 이승우의 가장 큰 장점은 밀집 수비를 뚫을 능력이다. 최대한 대표팀의 옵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 골 감각도 좋다. 국대 기회가 된다면 소속팀 감독으로서 좋은 일이라고 적극 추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벤투 감독도 클린스만도 황선홍도 김도훈 감독도 이승우를 뽑지 않으면서 벌써 5년째 국가대표가 되지 못했습니다. 2018 러시아 월드컵에서 신태용 감독은 이승우를 뽑으면서 조커로 활용했고, 벤투 감독도 2019 아시안컵까지는 데리고 갔는데 이후에 이승우를 뽑지 않았습니다. 당시에 이승우 문제는 클럽팀에서의 활약이 돋보이지 못하면서 경쟁력을 잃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승우가 아닌 나상호, 송민규, 정우영 같은 선수들에게도 밀려 있었습니다. 여기서부터 논란이 생기게 되죠. 이번 김도훈 감독이 임시 감독이 된 후에 이승우가 뽑힐지가 매우 궁금했던 상황이었습니다. 황선홍 감독이 임시 감독을 할 때도 클린스만은 뽑지 않았던 백승호를 뽑기도 했고 엄원상, 정호연을 뽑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도훈 감독도 새로운 선수를 분명 뽑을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들었고 배준호와 함께 이승우를 뽑을지 여부가 초미의 관심사였습니다. 하지만 김도훈 감독은 배준호는 뽑았지만 이승우를 뽑지 않았습니다. 싱가포르를 7대0으로 대파하기 전까진 김도훈 감독에 대한 호감도도 그다지 높지 않았다 보니까 팬들의 실망도 컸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대표팀 명단은 파격 선택이라고 했습니다. 최고참 정우영을 다시 뽑기도 했고 박용우도 다시 불러들였고 오세훈과 엄원상을 뽑았습니다. 현재 많은 전문가들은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이 있기 때문에 이승우가 국가대표에 들어올 자리가 없다고 하는데 저는 결코 동의할 수 없습니다. 국가대표 명단은 최대 23명을 뽑습니다. 그리고 공격적인 선수는 9명에서 11명까지도 뽑습니다. 팬들은 1차적으로 이승우의 국가대표 승선을 원하고 있는 것이지 주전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에 가려질 수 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인정할 수 있지만 국가대표는 대부분 포지션에서 2명 정도 발탁을 합니다. 경기 중에 변수가 생길 수 있다 보니 어떤 변수가 생겨도 90분 동안 경기를 잘 치를 수 있도록 벤치 선수들을 대기시켜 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5, 6차전에서 배준호, 홍현석, 엄원상도 뽑혔지만 그들의 출전 시간은 매우 적었습니다. 싱가포르를 상대로 골 폭풍을 일으키고 난 후에 주전 선수들을 쉬게 하면서 벤치 선수들을 출전시켰습니다. 엄원상, 홍현석 선수가 국가대표 될 자격이 없다는 게 아니라 이승우가 위 선수들 이상으로 충분히 좋은 활약을 할 수 있는 선수라는 거죠. 김은중 감독이 얘기했듯이 이승우는 테크닉으로 밀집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고 반칙을 유도해낼 수 있는 선수입니다. 손흥민에게만 2명, 4명이 붙게 한다면 그만큼 공간은 더 많이 나고 현재 K리그 득점 1위의 위용을 뽐낼 수 있는 거죠. 이승우는 현재 벨링엄이나 그리즈만 같은 포지션의 선수입니다. 비록 이승우가 신장에서 매우 약점이 있지만 최근 강원FC와의 경기에서는 문전에서 높은 점프력으로 골대를 맞추는 스트라이커다운 면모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이승우는 조원희와의 대화 중에 올 시즌이 수원FC와의 마지막 계약 시즌인데 기회가 되면 해외 진출을 원하고 있고 미국 진출도 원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어합니다. 지금 이승우는 3년 동안의 징계로 인해서 폼이 올라오지 못했던 걸 지금에서야 빛을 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승우가 국대 주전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23인에 충분히 뽑힐 만한 선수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다음 감독이 누가 될지는 모르지만 그날은 가까워져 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재 K리그에서 득점 1위를 달리고 있으니 새로운 감독이 눈여겨보지 않을 수가 없죠. 경기 상황에 따라서 후반전에 조커로만 활용해도 이승우의 진가를 제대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북중미 월드컵 때도 안 된다면 이승우는 32살에 월드컵 도전이 됩니다. 그런 상황이 오지 않도록 앞으로 2년 잘 준비해서 손흥민과 이승우의 호흡으로 세계를 놀라게 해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